그건 어떻게 생각해?
Love and Peace. 그 사랑과 평화를 사랑하는 잔 레논이에요. 취직하려고 계속 면접 봤는데 한 10번이나 떨어졌대요. 근데 계속 떨어지면 또 더욱더 불안해지고, 아, 나는 진짜 이 사회에 돌아갈 수 없는 것인가. 면접 받으러 가는 사람들은 아주 긴장하고 나를 또 뭐랄까 좋게 보여주려고, 나 내 속에 있는 거 장식하지 말고 이대로 보여주는 게 나는 맞지 않을까 싶어요. 나다운 게 뭘까를 찾기 위한 힌트가 되는 그런 칵테일 하나. 나답다라는 것은 개성이잖아요, 개성. 오늘 마토카도 있는 저렴한 보드카예요. 이대로 마시면 좀 너무 독하니까 칵테일답게 이것만 넣으면 다 칵테일이지. <laughs> 향 내기 위해서 이런 민트 색깔이 예쁘죠. 상쾌한 그 느낌 주는. 오, 프랑스네, 원산지가. 오, 바다 건너왔어요. 보드카를, 자, 이게 아까 라임죠. 라임 향 민트 시럽. 이거는 너무 많이 넣으면 너무 달아요. 자, 그래서 이걸 면접하는 사람도 역시 프로예요. 그러니까 몇 마디 나는 보면 그 사람이 지금 무리하고 있거나 아니면 진짜 솔직하게 말하고 있거나 그런 거 다 알아낸대요. 그분은 빛나는 뭔가가 있을 거예요. 근데 그걸 찾아내야 되는데 그거는 누군가가 찾아주진 않아요. 내가 스스로 찾아야 돼. 나다운 칵테일 만들기 위해서는 역시 좀 독특한 그 개성이 있어야 되니까 상쾌해. 오! 오! 이게 개성이야, 개성. 먹어봅시다. 상쾌해요. 혹시 알아요? 이게 인생 갈라지는 기로가 되는 한 잔이 될 수도 있을 수도. 그건 모르는 일이에요.